안녕하십니까, 엠디외과 이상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요, 어, 스물일곱 살 된 그 항공사 스튜어디스 분입니다. 백육십구 센티미터, 오십이 킬로그램의 어, 몸매이고요. 왼쪽 가슴 골격이 약간 튀어나왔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날씬한 몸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C컵을 원하셔서요, 어, 모티바 보형물로 오른쪽 삼백오십오, 왼쪽은 삼백삼십오 씨씨를 삽입하였고요. 어, 유에이치 내시경을 이용해서 무혈 가슴 성형을 시행하였습니다. 수술 후 모습 보시겠습니다.